어? 야, 내비가 웃기냐? 그래. <laughs> 호두야. 나는 삼 구 이십칠, 한 삼십 포기. 삼십 포기 하면 될 것 같아. 한 집에 열 포기씩. 그치?
응.
네. 중간.
사장님.
귀여워.
언니가 내년에는 진짜 어머.
아, 귀여워. 너 뭐야? 사랑아, 너네 새끼들 분양 보내면 어떡할래? 어?
아니, 너무 귀엽다.
어머, 토실토실해.
응?
어머, 데려가고 싶어.
경계심이 더해져.
사장님 많이는 안 걸려오네.
아유, 이제 그렇게까지 많이는 요, 저, 이만큼.
그렇죠?
까꿍. 됐어, 됐어. 어, 미안하다.
야, 얘는 어때?
얘도 엄마 뚜껑이 일단 있어야지.
있어. 사장님이 최고네. 죽었으면 그거를 일로 옮겨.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아들.
아! 뭐야, 뭐야, 뭐야. 주소 이거 어떻게? 너
아, 그 새우를 이쪽으로 공. 아니, 지금 살아있지?
응. 이건가? 이거야? 이거 이거 바퀴가 아니야.
어, 그거를 갖고.
이거, 이거는 새우 들었는데?
아.
케이크 한번 잘라서 먹어봐, 이수야.
음.
조금. 그리고 집에 가져가서 먹으면 되지.
아니.
그 사장님, 어, 사장님도 조금 드리고, 어, 야.
뚜껑 닫아서 놓으면 돼, 자기야. 뚜껑. 음. 뚜껑 없어?
사장님을 좀 한 조각 드려야.
모르겠네.
뭘?
아니야, 난 해도 돼.
아니, 뚜껑.
그때 내가 뚜껑 있는 것도.
엄마 이거 한 조각 드릴까?
어.
어. 사장님 한 조각 드려.
찍고 있었네.
새로도 먹으니까. 이거, 가만히 있어. 얘를 좀 찍게, 버스 보이고.
막 오셨을 때, 한 개가
네.
김기중.
모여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을 때가 됐나. 돼지 매운탕.
응. 건배.
짠.
응, 자기야. 응.
아, 생일 축하해.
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 음, 음.
먹는다.
괜찮네?
진짜 부드럽게 먹어지네.
오, 소주 같지가 않다.
네.
그러게.
그치, 한 병이 얼마야?
똑같아요.
천칠백 원. 오, 소주가 안에서 약간 뜨거워지고 있어.
네.
응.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근데 도로 위에 있어서 못 찾아간대.
음.
오!
걸렸어.
그냥 연락.
우리한테도 연락. 자기한테도 연락.
아니, 한 번 다 번 생겨서 연락도 안 하고.
아니지. 그럼 모르지. 우리한테 직접 연락을 해주는 게 딱. 뭐야, 이렇게 다 까놓는 거야?
야, 너 이거 뭐 내가 관계 이거 참 맞다 이거. 이건 좀 천만 이천 뭐
그리고
내 친구 같아.
음,
나이도 네 생일 같아.
맞아요.
응.
한 살밖에 차이 안 나.
내 친구의 내 친구 되는 거야.
응.
잘해요.
아니 요즘에는 강아지가 일을 나오면은 지가 뭐, 아니 이상하게 걔는 자기가 물어다 놓거든요. 그걸 못 하더라고.
음.
두드리는 거예요.
방금 이모부의 말투가 들렸어.
내가 셋이 안아줘서 그랬잖아요, 그냥.
나갈라 그랬는데 전화 오는 바람에 못 나가가지고.
아, 어제?
음. 그러니까 엄마가 도현 언니하고 같이 다니면 이유식 챙겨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복 건져줘봐. 딸기.
밥 따로 챙기듯이.
<laughs> 귀엽잖아.
너무 다.
손자 대신 도현 언니 챙기는 거.
언니 브이로그에
응.
어묵탕이었나?
어.
언니가 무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는 거
응.
<laughs>
보고 막 실수를 터뜨렸어.
왜?
왜?
물을 그만큼만 쓰냐고.
그것도 그냥 천천히 막 이렇게 뭔가 눌러서 꾹꾹 눌러가지고 이제 그냥 하는 게 빨리 감기를 했는데 보이는 거예요, 그게.
맞아. <laughs> 빨리 감기 했는데.
아.
칼 다루는 사람 그걸 보이는가 봐.
그래서 이러고 웃더라고.
아, 진짜 웃기네.
승현이는 어묵탕 하면 일단 제일 큰 거 가져오니까 푹 끓여야 맛있다고.
우린 진짜 조그마한 뚝배기에다가 하는데.
<laughs> 일 주년이 선물 사주는 날은 아닌가?
어.
맞아, 선물 사주는 날이야.
그래?
일 주년 때 오빠 진짜
서로?
서로가 아니지.
우리 뭐 했어?
<laughs>
남자가 해주는 날이야.
그래.
응, 결혼해서 고맙다고 하는
근데 남자가 해주면 <coughs> 어, 매워.
해줘야지.
그럼 결혼 생활 왜 이렇게 매워?
마늘은?
더 많이.
좀 이따 마늘 먹어. 두 개.
찐 거 아니면 버터?
버터 하나, 찐 거 하나.
다양하게 먹네요.
따로 받았나?
아, 우리 그냥 일 주년 때 뭐 안 하고 그 사진관 가서 사진 찍고
우리도 사진 찍을까?
응? 무슨 사진? 근데 무슨 사진이에요?
그냥 커플 사진.
그 인생 네컷 이런데?
사진관 가서. 아니, 사진관 가서
아니,
사진관 가서?
어.
무슨 인생 네컷이야. 그거는 지금도 가서 찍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사진은 꼭 찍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우리도 일 주년 때 사진관 가고 이 주년 때 지금 프로필 사진 알아?
아, 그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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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차 뒤에서 드레스랑 오빠 양복 그거랑 이번에는 그냥 그 셀프
셀프.
어, 어, 어.
있잖아. 거기서 그냥 커플 옷 입고 하려고.
음,
그- 그렇게 매년 남기는 게 좀 예쁠 것 같아.
그러니까 인생 네컷이 뭐야, 승현아.
이건 안 넣어요, 나는.
승현이는 뭔가 대단한 걸 꾸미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치?
고민거리가 생겼어.
뭔가 있어, 분명히. 왜냐면 막 뭔가 화들짝 놀라면서 뭐 준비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아, 정말?
화장실 갔나?
야, 맛있어 보인다.
응, 먹자, 먹자.
아, 나는 여기다가 좀 주시고.
컵에 종이컵에 꽂힐까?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조금만 줘. 됐어요.
아니 여기가 없다고. <laughs>
<laughs>
아.